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백승호입니다. 30년 동안 물리치료실에서 많은 어르신들을 뵈었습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안타까운 점을 자주 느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아프신 것을 그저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시고 참고 사신다는 것이었지요. 치료실에서 가장 많이 듣는 말씀이 있습니다.
선생님, 이제 나이도 있고 하니까 아픈 건 어쩔 수 없는 거죠. 약도 먹어보고 주사도 맞아봤는데 소용없어요. 그냥 이렇게 살아야 하나 봐요.
이런 말씀을 들을 때마다 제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여러분, 혹시 아침에 일어나실 때 온몸이 뻣뻣해서 움직이기 힘드신가요? 계단을 오르실 때마다 무릎이 아파서 한 계단씩 오르기가 고통스러우신가요? 어깨가 아파서 밤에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시나요? 손가락 관절이 아파서 손주위 작은 손도 편안하게 잡아주지 못하시나요? 만약 이런 증상들로 고민하고 계시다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방법에 관심이 있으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바로 발바닥 파스법이라는 간단하지만 일부 어르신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먼저 분명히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발바닥 파스법은 모든 병을 고치는 신기한 방법이 아닙니다. 이것은 제가 오랜 시간 어르신들과 함께 경험하며 편안함을 느끼신 분들이 계셨던 방법입니다. 심한 통증이나 병이 있으시면 반드시 먼저 병원에 가셔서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셔야 합니다. 그래도 이 방법으로 일상생활의 불편함이 조금이라도 줄어들 수 있다면 한번 해보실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요? 특히 이 방법은 돈이 많이 들지 않고 집에서 쉽게 해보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발바닥 파스법은 무엇일까요? 말 그대로 발바닥의 특정 부위에 파스를 붙이는 방법입니다. 처음 들으시면 의아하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어깨가 아픈데 왜 발바닥에 파스를 붙이나요?
허리 통증이 있는데 발바닥과 무슨 관련이 있죠?
이렇게 의문이 드시는 것은 당연합니다. 사실 저도 처음 이 방법을 알게 됐을 때는 반신반의했습니다. 그러나 여러 어르신들과 함께 경험해보니 일부 사례에서는 생각보다 좋은 반응이 있었습니다. 완전히 나아지는 것은 아니더라도 일상생활의 불편함을 조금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었지요. 발바닥 파스법의 원리는 무엇일까요? 우리 몸은 하나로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쪽이 아프면 다른 쪽에도 영향을 줄 수 있지요. 특히 발바닥은 우리 몸의 여러 부분과 연결된 중요한 곳입니다.
옛날 우리 선조들의 의학에서는 발바닥에 반사구라는 것이 있다고 봤습니다. 쉽게 말해서 발바닥의 어떤 부분을 누르면 몸의 특정 부분이 반응한다는 것이지요. 발바닥 파스법은 이런 오래된 지혜를 활용한 방법입니다. 요즘 의학에서 보면 발바닥에는 많은 신경과 혈관이 모여 있습니다. 파스에 들어있는 성분들이 피부를 통해 몸에 들어가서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이것이 신경을 통해 아픈 부위에 간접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이지요. 물론 이런 효과는 과학적으로 완전히 증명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일부 어르신들의 경험에 따르면 발바닥 파스법이 가벼운 불편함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제가 치료실에서 만난 이런 사례들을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경기도에 사시는 68살 정민호 할아버지는 평소 무릎 주변이 뻐근하고 불편하셨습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실 때 무릎이 뻣뻣해서 움직이기가 불편하셨죠. 병원 치료도 받고 약도 드셨지만 일상생활의 불편함은 여전했습니다. 제가 발바닥 파스법을 말씀드렸을 때 정 할아버지는 처음에는 의심스러워 하셨습니다.
발에 파스를 붙이면 무릎이 좋아진다고요? 그게 말이 되나요?
그래도 한번 해보시겠다고 하셔서 발바닥 파스법을 약 2주간 해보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만났을 때 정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신기하게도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조금 덜 뻣뻣한 것 같아요. 완전히 나아진 건 아니지만 움직일 때 예전보다 부드러워진 느낌이 들어요.
서울에 사시는 65살 김영희 할머니는 어깨 주변이 불편하셨습니다. 특히 밤에 주무시는 자세에 따라 아침에 어깨가 아프곤 했죠. 김 할머니도 발바닥 파스법을 열흘 정도 해보신 후 이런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확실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조금 더 편안한 느낌이에요. 어깨의 뻣뻣함이 예전보다 덜한 것 같고 집안일 할 때 조금 더 수월해진 것 같아요.
이런 사례들이 있다고 해서 발바닥 파스법이 모든 어르신들께 효과가 있다는 것은 아닙니다. 사람마다 차이가 크고 통증의 종류와 원인에 따라 반응이 다를 수 있습니다. 제 경험으로는 약 40에서 50명 중 20명 정도의 어르신들이 어느 정도의 편안함을 느끼셨습니다. 발바닥 파스법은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기본적인 방법을 쉽게 말씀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잠자리에 들기 전 발을 깨끗이 씻고 물기를 완전히 닦습니다. 따뜻한 물에 발을 5분 정도 담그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더 효과적입니다. 둘째, 불편하신 부위에 따라 발바닥의 적절한 위치를 선택합니다.
일반적으로 무릎이나 다리가 불편하시면 발바닥 가운데 부분, 허리가 아프시면 발바닥 중앙 약간 뒤쪽, 어깨나 목이 불편하시면 발바닥 앞쪽이나 발가락 아래 부분에 파스를 붙이시면 됩니다. 셋째, 적당한 크기의 파스를 선택하여 해당 부위에 붙입니다. 가능하면 따뜻한 느낌이 나는 파스가 좋습니다. 넷째, 파스는 잠자리에 들기 전에 붙여서 밤새 대략 8에서 12시간 정도 붙여두었다가 아침에 떼어냅니다. 너무 오래 붙여두면 피부에 자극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다섯 번째, 처음에는 매일 저녁 해보시고 이후에는 이틀에 한 번 정도 반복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발바닥 파스법을 하실 때 몇 가지 주의하실 점도 있습니다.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발 상태를 매일 꼼꼼히 살펴보셔야 합니다. 피부에 문제가 생기면 즉시 파스 붙이는 것을 중단하시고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세요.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처음에 작은 면적에 붙여보세요. 가려움이나 빨갛게 되는 증상이 생기면 사용을 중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처가 있는 부위에는 절대 파스를 붙이지 마세요. 발바닥 파스법은 반드시 기존에 병원에서 받으시는 치료와 함께 보조적으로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의사 선생님의 처방과 조언을 무시하거나 대신하려는 목적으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너무 큰 기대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발바닥 파스법은 신기한 치료법이 아니라 일상생활의 불편함을 조금이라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일 뿐입니다. 여기까지가 발바닥 파스법에 대한 기본적인 소개입니다. 여러분 중에는 정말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도움이 될까? 라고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저도 처음에는 그랬습니다. 하지만 일부 어르신들의 좋은 반응을 보면서 한번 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에서는 발바닥 파스법의 더 자세한 방법과 다양한 사례, 그리고 어떻게 작용하는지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또한 발바닥 파스법과 함께 해보실 수 있는 다른 간단한 방법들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나이가 들면서 찾아오는 불편함을 조금이라도 줄이고 더 편안하고 활기찬 일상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발바닥 파스법이 그런 작은 도움 중 하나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어떻게 하면 발바닥 파스법을 조금 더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지 알려드릴게요. 집에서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으니 다음 내용을 꼭 확인해 주세요. 먼저 파스 선택에 대한 도움말을 드리자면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대부분의 파스가 적합합니다. 특히 온열감이 있는 파스가 효과적인데 온기가 혈액순환을 더 촉진하기 때문입니다. 냉감이 있는 파스보다는 온열감이 있는 파스가 발바닥 파스법에는 더 적합합니다.
파스 크기는 500원 동전만한 크기면 충분합니다. 너무 크면 필요 없는 부위까지 자극할 수 있고 너무 작으면 효과가 미미할 수 있으니 적당한 크기를 선택하세요. 이제 통증 부위별로 파스를 붙이는 위치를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발바닥 중앙에서 약간 뒤꿈치 쪽으로 한두 센티미터 들어간 지점에 파스를 붙이세요. 이 부위는 무릎과 연결된 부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강릉에 사시는 78살 김영수 할아버지는 이 방법으로 무릎 불편함이 30% 정도 줄었다고 하셨어요.
처음엔 믿기 힘들었지만 2주일 정도 꾸준히 하니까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덜 뻣뻣하더라고요. 산책할 때도 덜 아프고요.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발바닥 정중앙에 파스를 붙이세요. 발가락을 구부리면 발바닥에 살짝 들어간 부분이 생기는데 그 부분이 바로 허리와 연결된 곳입니다. 대전에 사시는 73 된 박명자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침마다 허리가 아파서 힘들었는데 잠자기 전에 발바닥에 파스 붙이고 자니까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좀 더 가벼운 느낌이에요. 완전히 나은 건 아니지만 확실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어깨나 목이 불편하신 분들은 발바닥 앞쪽, 특히 엄지발가락과 둘째 발가락 사이에서 발바닥 쪽으로 조금 들어간 부위에 파스를 붙이세요. 이 부위는 어깨와 목 부분과 연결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부산에 사시는 69살 이정호 씨는 오십견으로 고생하셨는데 이 방법을 시도해 보신 후 이런 변화를 느끼셨습니다.
팔을 올릴 때 통증이 심했는데 발바닥 파스를 일주일 정도 해보니 통증이 20% 정도는 줄어든 것 같아요. 아직 완전히 올리진 못하지만 생활하기가 한결 나아졌어요.
손과 손목이 아프신 분들은 발바닥 엄지발가락 아래쪽에 파스를 붙이세요. 이 부위는 손과 손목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서울에 사시는 75살 정미숙 할머니는 손목 통증으로 뜨개질도 못하셨는데 발바닥 파스법을 시도해 보신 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손목이 덜 아파서 이제는 짧은 시간이지만 뜨개질을 할 수 있게 됐어요. 손주들 목도리도 떠줄 수 있어서 기뻐요.
이제 발바닥 파스법을 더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파스를 붙이기 전에 발을 깨끗이 씻고 완전히 말리세요. 따뜻한 물에 5분 정도 발을 담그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파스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 물기가 남아있으면 파스가 잘 붙지 않고 효과도 떨어지니 수건으로 꼼꼼히 말리세요. 둘째, 파스를 붙인 후에는 따뜻한 양말을 신으세요. 이렇게 하면 온기가 유지되어 파스의 효과가 더 오래 지속됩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발이 차가워지기 쉬우니 더욱 중요합니다. 셋째, 충분한 물을 마시세요. 하루에 6에서 8잔 정도의 물을 마시면 몸속 순환이 좋아지고 파스 성분이 더 잘 흡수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물을 충분히 드시지 않아 효과가 반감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넷째, 가벼운 발 마사지를 함께 해보세요. 파스를 붙이기 전이나 아침에 파스를 떼어낸 후에 발바닥을 가볍게 문질러주면 혈액순환이 더 촉진됩니다. 발가락을 구부렸다 펴기, 발목 돌리기 같은 간단한 운동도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규칙적으로 실천하세요. 처음 일주일은 매일 저녁 파스를 붙이시고 이후에는 이틀에 한 번씩 붙이는 것이 좋습니다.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3번 해보고 효과가 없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최소 2주 이상은 시도해 보셔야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발바닥 파스법과 함께하면 더 좋은 습관도 있습니다. 매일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5분만 투자해도 몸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간단한 스트레칭이 도움이 됩니다. 누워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보세요. 한쪽씩 번갈아 하거나 양쪽 다리를 함께 해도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허리 주변 근육이 풀립니다. 의자에 앉아서 목을 천천히 돌려보세요. 오른쪽, 왼쪽으로 5번씩 돌리면 목과 어깨의 긴장이 풀립니다. 팔을 앞으로 쭉 뻗었다가 천천히 위로 올려보세요. 어깨와 팔 근육이 스트레칭 됩니다. 발바닥 파스법은 특히 이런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서 있거나 걸어야 하는 일을 하셨던 분들에게 효과적입니다. 서울에 사시는 76살 이상철 씨는 30년간 경비원으로 일하셨는데 발바닥 파스법으로 다리의 무거움이 많이 줄었다고 합니다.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하셔서 목과 어깨가 뻣뻣하신 분들에게도 좋습니다. 인천에 사시는 62 된 최영미 씨는 손자들에게 영상통화하느라 스마트폰을 자주 보셨는데 발바닥 파스법으로 목의 불편함이 조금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관절염이 있으시거나 관절이 약하신 분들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 완전한 치료는 아니지만 불편함을 조금이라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발바닥 파스법의 좋은 점은 비용이 거의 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약국에서 파스 한 장에 1,000원에서 3,000원 정도면 충분합니다.
한 장으로 이틀에서 사흘 정도 사용할 수 있으니 경제적이지요. 또한 시간도 많이 들지 않습니다. 하루에 5분만 투자하면 됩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발을 씻고 파스를 붙이는데 3분, 아침에 떼어내는데 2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무엇보다 부작용의 위험이 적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약을 먹는 것이 아니라 외부에서 자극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내장 기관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물론 피부 자극이 있을 수 있지만 사용 시간을 지키고 피부 상태를 관찰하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본의 한 의학 연구에서는 발바닥 자극이 근육의 긴장도를 낮추고 몸의 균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모든 분에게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과학적 근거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중국의 전통의학에서는 발바닥과 몸의 각 부위가 연결되어 있다고 봅니다. 발바닥의 특정 부위를 자극하면 해당하는 신체 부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이러한 원리를 활용한 발반사요법이 수천 년 동안 사용되어 왔습니다. 최근 한국의 한 요양병원에서는 노인 환자 30명을 대상으로 발바닥 자극 요법을 실시했는데 20명 정도가 수면의 질 개선과 경미한 통증 감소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물론 이것이 모든 사람에게 효과가 있다는 뜻은 아니지만 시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발바닥 파스법의 효과를 높이기 위한 추가 도움말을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취침 전에 파스를 붙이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회복 모드로 들어가기 때문에 파스의 효과가 더 잘 나타날 수 있습니다. 파스를 붙인 후 발을 약간 높게 해서 주무시면 더 좋습니다. 작은 베개나 접은 수건을 발 아래에 놓아 심장보다 발이 약간 높게 되도록 하세요. 이렇게 하면 발의 혈액순환이 더욱 촉진됩니다. 파스를 붙이기 전에 생강차나 계피차와 같은 따뜻한 차를 한 잔 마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여 혈액순환을 돕기 때문입니다. 발바닥 파스법과 함께 균형 잡힌 식사를 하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특히 항염증 효과가 있는 음식들을 섭취하면 더 좋습니다. 생강, 강황, 마늘, 양파, 생선, 견과류, 녹색 채소 등이 좋은 예입니다. 국내의 한 건강 전문가는 발바닥 파스법은 단독으로 사용하기보다는 일상생활에서의 건강한 습관들과 함께할 때 더 효과적이라고 조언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와 함께 발바닥 파스법을 실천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이 오늘 배우신 발바닥 파스법으로 조금이라도 더 편안한 일상을 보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알아본 발바닥 파스법 어떠셨나요? 지금까지 여러분과 발바닥 파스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면서 저는 한 가지 생각이 계속 들었습니다. 바로 작은 노력으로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다면 한번 시도해 볼 가치가 있지 않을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아픔을 그저 나이 탓이라며 체념하곤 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통증과 함께 살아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젊었을 때처럼 완전히 통증 없는 삶을 기대하긴 어렵겠지만 조금이라도 더 편안한 일상을 누릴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가치 있는 일이 아닐까요? 발바닥 파스법은 그런 작은 노력 중 하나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것은 마법 같은 치료법이 아닙니다. 하지만 간단하고 비용도 많이 들지 않으며 부작용의 위험도 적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직접 시도해 보신 분들 중 상당수가 일상의 불편함이 조금이라도 줄어드는 경험을 하셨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완전한 치료보다 작은 일상의 편안함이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손자를 안아줄 때의 통증이 줄어든 것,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덜 뻣뻣한 것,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이 덜 아픈 것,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 삶의 질을 높입니다. 발바닥 파스법의 효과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큰 효과를 느끼시고 어떤 분은 미미한 변화만 경험하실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도해보고 자신에게 맞는지 확인해보는 것입니다. 최소 2주 정도는 꾸준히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발바닥 파스법만으로 모든 통증이 해결될 것이라고 기대하기보다는 건강한 생활 습관과 함께 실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수분 섭취, 적절한 휴식, 이 모든 것들이 함께할 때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어쩌면 발바닥 파스법의 가장 큰 가치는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갖게 한다는 점일지도 모릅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발을 깨끗이 씻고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고 파스를 붙이는 그 5분의 시간. 그것은 단순히 통증 관리를 위한 행동이 아니라 자신의 몸에 귀 기울이고 돌보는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발바닥 파스법은 약에 의존하는 습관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통증 때문에 진통제를 자주 복용하시는데 이는 장기적으로 위장이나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의사가 처방한 약은 정해진 대로 복용해야 하지만 발바닥 파스법으로 일상의 불편함이 조금 줄어든다면 진통제에 의존하는 빈도도 자연스럽게 줄어들 수 있을 것입니다. 인천에 사시는 76살 김영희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에는 무릎이 아프면 바로 진통제부터 찾았어요. 그런데 이제는 먼저 발바닥 파스를 붙이고 아침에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봐요. 그래도 많이 아프면 그때 약을 먹고요. 덕분에 약 먹는 횟수가 절반으로 줄었어요.
이처럼 발바닥 파스법은 약물 치료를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보완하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약의 복용 횟수를 줄이거나 약 없이도 견딜 수 있는 시간을 늘리는 것, 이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울러 발바닥 파스법은 가족 간의 유대감을 높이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부산에 사시는 70살 이상철 할아버지는 손자에게 파스를 붙이는 것을 도와달라고 부탁하신다고 합니다.
내가 허리가 좀 굽어서 발바닥에 파스 붙이기가 쉽지 않아. 그래서 손자에게 부탁하는데 이게 우리 사이에 특별한 시간이 됐어. 손자가 할아버지 발을 만져주면서 안부도 묻고 학교 이야기도 하고 파스 하나 붙이는 게 이렇게 소중한 시간이 될 줄 몰랐지.
이처럼 발바닥 파스법은 단순한 통증 관리를 넘어 가족 간의 소통과 교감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혼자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가족에게 도움을 청해 보세요. 그것이 오히려 더 소중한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발바닥 파스법에 대해 말씀드리면서 한 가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것이 만능 치료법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시도조차 하지 않을 이유는 없습니다. 비용도 많이 들지 않고 시간도 많이 소요되지 않으며 부작용의 위험도 적기 때문입니다. 한번 시도해보고 자신에게 맞는지 확인해보는 것, 그것이 바로 제가 오늘 여러분께 권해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어쩌면 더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마음일지도 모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통증이 있다고 그저 체념하고 살아가지 마세요. 작은 노력으로 조금이라도 더 편안한 생활을 할 수 있다면 그것은 충분히 시도해 볼 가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발바닥 파스법이 모든 분에게 효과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적어도 시도해 볼 만한 가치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시도 자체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변화를 가져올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경험이나 질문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떤 질문이든 환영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